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이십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여러분 모두들 저 보고 싶으셨죠? <laughs> 그럼 오늘도 신나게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 한 번 더 할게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다음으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찬양할 텐데요. 주변에 가족들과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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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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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오직 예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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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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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지금도 지금도 살아계셔 살아계셔 너와 나 우리 맘속에 지금도 옆에 계셔 옆에 계셔 너와 나 우리 바로 옆에. 어어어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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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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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오직 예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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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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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지금도 지금도 살아계셔 살아계셔 너와 나 우리 맘속에 지금도 옆에 계셔 옆에 계셔 너와 나 우리 바로 옆에. 어어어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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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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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오직 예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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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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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네, 다음으로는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따라가. 다시 한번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성령님과 함께 이 사랑 이 사랑 끝까지 지키며 우리 함께 나아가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한 번 더 할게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찬양하며 성령님과 함께 우리 사랑 끝까지 지키며 우리 함께 나아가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는 오직 예수 안에 하나 예수님만 바라봐요. 우리 다음으로는 가슴에 손을 얹고 흰눈처럼 양털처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선생님 보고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손 그대로 우리 하나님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아멘.
우리 그 손 그대로 다시 가슴에 얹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처음부터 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주일 영상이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장소는 서로 다르지만 모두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마음 모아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 코로나보다 더 크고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의 모든 어려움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힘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잊고 지낸 시간이 너무 많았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오늘 에셀님 말씀 들을 때 그 말씀을 잘 기억해서 언제나 감사와 기쁨으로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에셀님에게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구 과 용서받은 아론. 모세에게는 형 아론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말을 잘 못하는 모세를 위하여 형 아론을 보내주셨어요.
내가 말을 잘 못해서 형 아론이 날 도와줍니다.
내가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laughs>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기로 했어요.
형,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러 갑시다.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었어요.
아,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맞아. 하나님이 없었으면 우린 모두 죽었을 거야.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에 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해서 아론에게 부탁하여 우상을 만들었어요.
모세가 나타나지 않으니 우리를 지켜줄 우상을 만들어주시오.
음, 어쩔 수 없군. 금을 모아 우상을 만듭시다.
아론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서운 벌을 주셨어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아, 살려주세요. 우상을 섬기지 말걸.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아론이 큰 죄를 지었지만 용서해 주셨고 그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형을 용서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출애굽기 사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어디서나 건강관리 잘하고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하나님 말씀 배워봐요. 자, 말씀총 준비되었나요? 하나님의 말씀 빵! 시작! 용서받은 아론.
친구들, 잘못했을 때 어떤 사람이 복받는 사람일까요? 미움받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용서받는 사람일까요? 맞아요. 용서받는 사람이에요. 오늘 큰 잘못으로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다시 훌륭한 제사장이 된 사람이 있어요. 그의 이름은 아론이에요. 아론은 하나님의 은혜로 큰 죄를 용서받았어요. 모세에게는 형 아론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말을 잘 못하는 모세를 위하여 형 아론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말을 잘 못해서 형 아론이 절 도와줍니다. 제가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하하하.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기로 했어요. 형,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러 갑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야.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맞아. 하나님이 없었으면 우린 모두 죽었을 거야. 하나님이 하셨어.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에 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해서 아론에게 부탁하여 우상을 만들었어요. 모세가 나타나지 않으니 우리를 지켜줄 우상을 만들어 주시오. 음, 어쩔 수 없군. 금을 모아 우상을 만듭시다. 하나님과 모세를 믿고 기다려야 하는데 믿지 못하고 우상을 만드는 죄를 짓게 된 거예요. 아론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서운 벌을 주셨어요. 모세가 얘기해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 살려주세요. 우상을 섬기지 말걸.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론이 큰 죄를 지었지만 용서해 주셨고 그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형을 용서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지었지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웠어요. 하나님은 아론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도 때로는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꼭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 꼭 잊지 않기로 해요. 질문을 통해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죄를 지은 아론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나요? 죄를 지은 아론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았나요? 첫 번째, 벌금을 받았어요. 맞나요? 두 번째, 용서를 받았어요. 몇 번이죠? 맞아요. 이 번, 용서를 받았죠. 빈칸 채우는 문제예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땡땡 하면 하나님은 땡땡해 주세요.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시나요? 용서해 주세요. 너무 쉬웠죠? 이제 적용하는 부분, 내가 친구에게 잘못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친구에게 내가 잘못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 친구에게 찾아가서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해요. 친구야, 미안해. 용서해줘. 이렇게요. 두 번째 적용하는 부분, 나에게 잘못한 친구가 사과를 하며 용서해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만약에 나에게 잘못한 친구가 있는데 나에게 사과를 하며 용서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 친구를 용서하고 그리고 사이좋게 지내야겠죠. 하나님이 용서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용서해야 해요. 꼭 그렇게 할 수 있죠? 용서받은 아론, 혹시라도 우리도 잘못한 일이 있다면 꼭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받는 사랑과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용서받은 아론에 대해 배웠습니다. 아론이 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잘못을 했거나 죄를 지었을 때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오랜 시간 지속되고 있는데 우리 학생들과 가정들 보호해 주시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만이 나의 아픔과 고통 아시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날 이해할 수 없네. 주님만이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네. 승리의 예수님 날 안아주시니 세상 고통과 두려움 없어지네. 승리의 예수님 날 인도하시니 주님만이 내 소망 참된 기쁨 되시네. 승리의 예수님 날 안아주시니 세상 고통과 두려움 없어지네. 승리의 예수님 날 인도하시니 주님만이 내 소망 참된 기쁨 되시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찬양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며 이제 우리 믿음으로 나아가요. 한 주일도 우리 예수님 손 꼭 잡고 이제 우리 기쁨으로 나아가요. 놀라운 사랑 온 세상에 전하며 승리해요. 우리 더욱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그 손 그대로 손 모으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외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몇 주 동안 똑같은 말씀 구성을 외우면서 여러분 다들 잘 외워왔을 것 같은데요. 지난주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친구를 도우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 번 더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는 친구를 도우며 살아가는 거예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는 친구를 도우며 살아가는 거예요. 네, 이게 지난주 말씀이었고요. 오늘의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앞에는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거예요를 살렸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이렇게 외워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는 땅을 촉촉하게 적시는 봄비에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한 한 주였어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한 주간 학교 잘 다녀오고 건강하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주님만이 나의 아픔과 고통 아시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날 이해할 수 없네. 주님만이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네. 승리의 예수님 날 안아주시니 세상 고통 두려움 없어지네. 승리의 예수님 날 인도하시니 주님만이 내 소망 참된 기쁨 되시네. 승리의 예수님 날 안아주시니 세상 고통과 두려움 없어지네. 승리의 예수님.